아, 다 됐어요.
아래쪽에 감각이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
잘 알아두세요. 당신 다시 분갈이 생없어요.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요.
뭐라고? 날 보고 성불구자가 아니라고? 아니 그보다도 지금 맞소? 내가 네 말 아니야.
민들의
지금 저는 반대기 보세요.
응?
확실하게 입다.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불안하다 그런 말인가?
바로 문해봉 동물아니다 지라인
이보시오.
열렬히 사모하는 문해봉 동물.
뭐요?
문해봉 동물 문해
아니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어떻게 내 그래서 몰라 심원 심세 김 아파 내 심김선 그랑상
안 돼! 안 돼! 아니 그보다도 김두한 새끼가 달들이라
권리에서 네. 뭐 김두한? 반동이다!
이봐 심영이, 무슨 반동을 만난다는 거야? 이 김두한이 공산당을 선전하는 뉴스를 보러 왔다. 나 공산당이다.
왜 그렇게 보셔? 골수 빨갱이요. 이게 무슨... 그건 무슨 개소리야?
나 공산당 알 거야!
아휴.
자, 줄 서지 마세요. 줄 서지 마. 줄 서면 오히려 더 늦어집니다. 우리는 우리에 대해서 너무 몰랐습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영락없이 반대구만.
잠깐, 무슨...
이건 내가 원했던 우리 모습이야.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머리 숫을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경무부장이십니까?
야 임마! 난 조병옥이야!
아이고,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개소리 말고 당장 연 시작해. 알았어. 당장 말이야. 당장. 즉시
하겠어.
닥치지 못해!
아니,
심영동무는 반동분자다. 어서 끌어내!
이게 무슨 개소리야? 내가 왜 뭐야?
반동이야!
똑같은 반동 새끼지. 다 변했어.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너도 모르게 변한 거야. 부르주아가 된 거지.
나 하면도 못 깨서 혼자 사샤오.
이 연극
변명이나 이유 같은 건 필요 없다는 뜻이야.
하지만
하지만이라는 건 없다.
못 들어가는 거야! 어서 끌어내!
이 씨발놈의 새끼들. 어머니!
왜?
여기는 그야말로 미친놈들의 소문입니다. 어머니, 나 좀 지켜주세요.
영아, 내 아들이 아니다.
뭐라고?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
죽은 사람 살리는 셈치고 남은 자식이 와서 이 지경이 됐어.
아, 어머니, 지금 왜 그러세요?
정말이요. 이제 우리 아들 아니에요. 나가요. 어서들 나가요.
만우절 우리는 모두
말하자! 아이, 응? 아이, 아이.
아니,
이보세요. 폭발은 없어요.
뭐요?
아, 폭발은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말도 안 돼.